아, 오늘은 제가 이제 그동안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제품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희가 나누는 이유가 암웨이 제품이 어떤 우수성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좋은지 그것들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암웨이 제품을 사용하는 것들이 어떤 건지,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나눠봤거든요. 이 암웨이라는 회사는 회사는 제품을 만드는 제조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제품들에 대해서 광고를 하지 않는, 예, 아주 특이한 회사죠. 그리고 대신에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구전 광고라고 얘기를 할까요? 입소문들을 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제품에 대한 정보들이 없으니 그래서 그 정보들을 조금 더 많이, 예, 잘 나눠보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예, 그런데 이제 이번에, 예, 삼월 일 일부터 이 암웨이, 암웨이 제품들에 대해서 가격이 변경이 됩니다. 예, 그동안 굉장히 많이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물가들이 오르고 있잖아요. 뭐 인플레이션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이 물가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암웨이도 제조회사다 보니까 그런 원료라든지 여러 가지 인건비라든지 뭐 물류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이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상승 요인들이 이제 가격에 반영이 되면서 가격이 변경이 될 텐데요. 그래서 삼월 일 일부터 가격이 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삼월 일 일부터 가격이 변경이 되고 약 삼백이십여 개의 제품들이 가격이 바뀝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오늘이 이십일 일이니까 어, 불과 이제 이십팔, 오, 그리고 또 이번 달 이월 달은 이십구 일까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불과 십 일도 채 남지 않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들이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뭐 삼백이십 가지를 다 알아볼 수는 없고 그 제품들의 가격 인상폭을 보니까 평균적으로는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오릅니다. 예, 대략적으로 삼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오르는 것도 있고요. 예, 오르지 않는 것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 퍼센트 오르는 것도 있고 삼 퍼센트 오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쭉 다 해보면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가격이 인상이 평균적으로 되고 있고요. 예, 그런데 그 중에서 몇 가지 제품은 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오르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제품들에 대해서, 예, 어, 그 제품들이 어떤 제품들인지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 이유는 지금 여기 이제 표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뭐 포도씨유, 올리브유, 그 다음에 뭐 스프레이 세제들, 예, 그리고 뭐 프리워시나 뭐 표백제, 뭐 이 섬유유연제 이런 여러 가지 세제 종류들이 이제 더 많이 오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제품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해볼 건데요. 그래서 변경 전에 가격과 변경 가격, 그 다음에 얼마나 인상이 되는지까지 이제 이렇게 오늘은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저 제품들을 뭐 지금 쓰시는 분도 있고 쓰시지 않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렇게 가격이 변경되는 이것들, 변경되는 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암웨이 제품은 전부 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없으면 안 되는 제품들이잖아요. 예. 뭐 하다못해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laughs> 프로에 나오시는 분들도 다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예, 그분들 음식할 때 보면 식용유든 포도씨유든 뭐든 다 쓰시고요. 예, 그리고 어, 산에서, 산에서 <laughs> 이렇게, 어, 풀은 뭐 아무거나 이렇게 뜯으실지언정, 그 약초 풀들을 뜯으실지언정 그거를, 예, 이렇게 뭐 그 샐러드처럼 만들어 드실 때에는 올리브유, 예, 뿌려 드시고, 예, 그 다음에 빨래 하실 때도, 예, 세제 없이는 빨래 안 하시고요. 그렇죠? 예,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그렇게 자연인이다라고 해서 산속에 사시는 분들도 다 쓰는 그런 생-, 생활 필수품, 예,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 제품들에 대해서 이제 가격이 오르기 전에, 예, 만약에 아직 이 실이 남았으니까 지금 사용하시는 제품들, 그 집에서 사용을 하실 텐데 그 제품의 양이 좀 아직, 어, 양이 조금 남았다던가, 그래서 아, 조만간에 사야겠다 하시면 가격이 변경되기 전에 구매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그리고 뭐 한 삼 퍼센트 오른다고 하면 십만 원짜리가 삼천 원 오르는 거니까 뭐 크게 뭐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만 원짜리라도 천 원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예, 천 원 이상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예, 그 제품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보시면은 이, 이 노부스 갈라 포도씨유가 예, 가격이 많이 오르는 제품 중에 가장 많이 오르는 제품이고요. 예, 퍼센티지가 가장 높고요. 그리고 올리브유도 많이 높습니다. 이건 다들, 어, 작년 삼월인가? 오월, 삼월, 사월, 오월 이때 이 기름, 이 포도씨유가 품절이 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원료 수급이 어려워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이 전 지금 지구상의, 지구상의 이 온난화 기후나 이런 이 기후 변화 때문에 이런 그 작물들이 자라는 게 쉽지 않아졌고, 예, 작물들이 자라는 게 벼-, 이게 조금 어려워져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서 또 이 포도, 이 기름들이 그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예, 그래서 이게 원활하게 공급이 잘 되지 않아서 잠시 품절이 됐던 적도 있었어요. 예, 그런 정도로 이 포도씨유의 원료를 수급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테고요. 근데 이, 이 노부스갈라 포도씨유는 암웨이가 직접 생산하는 아니고 원포원 제품이지만, 예, 백 퍼센트 이탈리아산 포도씨유하고 백 퍼센트 유기농 올리브를 가지고 이탈리아에서 재배되는 올리브를 가지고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저온 압착으로 해서 추출하는 기름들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예, 다른 굉장히 품질이 고급된 품질이에요. 그래서 가격대가 이 똑같은 방식으로 만드는 제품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이 정도 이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하나를 구매하시려면 만약에 이렇게 백 퍼센트 예, 이탈리, 이탈리산이고 이태, 이탈리아산이고 그 다음에 저온 압착 추출을 하는 기름들 중에서는 가격이 만 원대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변경됐다고 해도 예, 이렇게 만 원대 가격의 제품을 찾아보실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 예, 기름이거든요. 예, 그 굉장히 이 압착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고급 기름이고, 그래서 이제 요게 예, 이렇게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누구나 쓰잖아요. 예, 우리가 뭐 후라이, 계란 후라이를, 하- 계란 후라이를 하든 아니면 뭔가 튀김 요리를 하든 아니면 전을 부치든 포도씨유는 누구나 사용을 하니까 예, 만약에 그 포도씨유 지금 사용하시던 분들이 있으시면 예, 미리 예, 얘는 뭐 금방 썩는 것들 아니니까요. 예, 미리 구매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리브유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가격이 오르니까 예, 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제품은 에스에이에이, 이 암웨이 홈 제품 중에서 세탁에 관련된 세제들인데요. 예, 그 세탁 세제는 이렇게 많이 오르지 않아요. 예, 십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는데 pre-wash 스프레이가 예, 오르고요. 가격이 만 삼천팔백 원으로 오르고, 그다음에 표백제, 유연제, 액체 세탁 세제들이 오릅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부 다 이 지금 굉장히 많이 물가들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학 성분, 화학 관련된, 예, 이게 전부 다 이제 화학 관련된 제품들이니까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원료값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 그 원자재 값이 오른 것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게 바로 플라스틱 가격이에요. 플라스틱 수지. 예, 그걸 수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이런 플라스틱을 만들어낼 때 쓰는 이제, 그러니까 그게 전부 다 화학 관련된 제품들이거든요. 예, 그런 원료들인데 그런 것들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이 제품들도 가격이 아마 조금 더 올랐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대가 오르니까 뭐 만약에 지금 집에서 사용하시는 것이 얼마 남지 않았다, 반 이하로 남았다거나 아니면 한 통밖에 없다. 예, 그러시는 분들은 미리 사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열흘 정도 시간이 남았으니까 예, 그런 것들을 미리 구매를 해두셔서 예, 사용을 하시면 뭐 이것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썩는 애들 아니니까요. 예, 그렇게 이렇게 미리 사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들은 뭐 이 암웨이 홈 제품은 뭐 그 전에 이 암웨이 홈 제품들 이 세탁 세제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이렇게 예, 바이오캐스트 포뮬라나 세이퍼 초이스의 인증을 받아서 환경에 전혀 해가 없죠. 그리고 이게 친환경 제품들은 제가 이번에 그 한, 한국에서 만든 건지 일본에서 만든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를 하나 하더라고요. I Love You라는 드라마인데요. 이 아이가 나라는 의미를 하는 아이가 아니라 눈, 눈을 의미하는 아이여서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I Love You라는 드라마를 하는데 뭐 멸종위기종 관련된 드라마고 뭐 이렇게 로맨스 드라마인데 거기에서 그 일본 여자와 한국 남자가 이제 이렇게 사랑을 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이 일본 여자가 일본 이 여자 주인공이 이런 말을 해요. 어, 그 남자 주인공이 사용하는 세제나 이런 것들이 다 친환경 제품이, 그러니까 그 남자 주인공이 뭘 하냐면 이 그, 그 뭐야, 비눗방울 있잖아요. 비눗방울. 예, 비눗방울 놀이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비눗방울 하는 걸 그 여자 여주인공한테 보여줍니다. 예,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여주인공이 이 비눗방울을 보면서 약간 인상을 쓰니까 아, 이거는 친환경 비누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 여자 주인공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친환경적인 건 친인간적이라고. 그래서 저는 딱 그 대사를 듣는 순간에 그냥 뭐였냐면, 아, 환경에 좋으면 사람에게도 해가 되지 않으니까. 예, 그 암웨이가 제품을 만들 때 사람에게 아무리 이로워도 환경에 해가 되는 거면 그건 언젠가 다시 사람에게 돌아와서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환경에 해가 되는 제품도 만들지 않겠다라는 게 암웨이가 제품을 만드는 철학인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죠. 아, 그래서 어, 친환경적인 건 자연에 해를 되지 않으니까 <laughs> 사람에게도 좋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한마디를 더 합니다. 그 여자 주인공이. 뭐라고 하냐면 환경에 해가 되지 않는 건 내 맘대로 써도 되잖아요. 양을. 왜? 그렇게 아무리 많이 써도 예, 환경에 해가 되지 않으니까. 사람, 사람이 쓰고 싶은 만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세탁, 세택 세제 같은 경우나 유연제든가 표백제나 이런 뭐 pre-wash 같은 스프레이들이 이런 게 환경에 오염이 많이, 오염을 시킨다고 하면 예, 우리가 많이 사용하면 안 되죠. 양을 줄여야 되죠. 빨래를 모아서 한 번에 해야죠. 그런데 환경에 해가 되지 않으면 예, 빨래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하셔도 됩니다. 왜? 환경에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예, 많이 써도 문제가. 그래서 친인간적이다. 사람이 쓰고 싶은 만큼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친인간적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네. 이 친환경적이라는 의미는 사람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 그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야 될까요? 아, 이러면서 <laughs> 드라마를 보면서 아, 이러면서 왔습니다. 예, 근데 그 오늘 혹시 지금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아하 이러신 분들은 예, 수명이 사 년 줄었다, 사 년 늘었다는 거. 예, 이 사람이 아하 하고 뭔가 깨달음을 얻을 때 생명이 더 길어진답니다. 수명이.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아하 한번 하시고 이렇게 감탄을 하시는 건 아주 좋다는 거. 예. 그래서 지금 예, 이렇게 가격이 변경이 되니까요. 잠깐 딴 데로 갔는데 가격이 변경이 되니까 변경되기 전에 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디씨드랍스 식기세정제도 예, 가격이 오릅니다. 예, 이천 원이 오르니까 예, 이것도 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식기세정제가 들어가 있는 선물 세트도 예, 가격이 조금 오릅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 가격이 오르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미리 조금 더 구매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약은 가격이 오르지 않아요. 예, 치약은 이번에 가격이 변동되는 제품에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시된 게 뭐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때 가격이 아직까지 그대로. 이 암웨이라는 회사는 보- 근데 보통 다른 회사들에서 이렇게 가격을 올리면 그 전에 바로 한 달 전에 출시했어도 이번에 다 가격을 예, 같이 변경을 하는 게 대바, 대부분인데 예, 암웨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예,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가격이 결정돼 있던 제품들은 예, 가격이 이번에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취급하는 제품이 칠백 가지가 넘음에도 그 원포원 제품, 그다음에 암웨이에서 직접 만드는 코어 제품에서 칠백 가지가 넘음에도 불구하고 예, 가격이 오르는 제품은 삼백이십여 가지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제품들은 가격이 그동안에 뭐 revision이 되면서 가격이 책정이 된 지 뭐 일 년이 지나지 않은 것들, 대부분 제가 확인해 본 결과로는 약 일 년 안에 가격이 결정된 제품들은 예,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이 비즈니스는 숫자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회사가 고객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고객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라는 건 전부 다 숫자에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 가격을, 야, 일 년 안 된 제품들은 가격을 바꾸지 않았네 라는 걸 보면서 아, 암웨이라는 역시, 회사는 역시 이 고객들에게 굉장히 철저하게 진심을 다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었고요. 어, 그거는 뭐 우리가 어렸을 때 다들 한 번쯤 경험해봤죠. 예, 과자값이 바뀌지 않았는데 예, 물, 가격 다른 제품들은 가격이 다 올랐는데 과자값만 가격이 안 올랐어. 그래서 이야, 역시 아이들이 뭐 먹는 과자는 가격이 안 올랐구나 했더니 알고 봤더니 과자 양이 줄었죠. 왜 그건 안 보니까. 예, 백, 이백 그램이었던 게 백팔십 그램으로 줄고 백오십 그램으로 줄고 어느 어느 날인가 제가 한 십 년 정도 십 년 만에 가는 어떤 삼겹살집을 갔더니 십 년 전 가격 그대로더라고요. 예, 그때도 팔천 원이었는데 지금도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일 인분에. 저 그 학교 근처에 갔더니. 그런데 양이 그때는 이백오십 그램이었는데 학생들이니까 많이 줘야 된다고 분명히 사장 아주머니께서 그러셨거든요. 이백오십 그램이었는데 지금은 백이십 그램이더라고요. <laughs> 가격은 안 바뀌었지만 예, 양이 줄어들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이 암웨이가 우리 같은 고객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또 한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치약 값은 바뀌지 않았고요. 예, 이 식기세정제 값이 바뀌면서 이렇게 선물 세트 값이 예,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바뀐 제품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전부 다 세제 종류들이 가격이 많이 바뀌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원료값이 굉장히 많은 것, 많이 오르게 된 게 이 화학 제품들 관련된 원료들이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암웨이에서도 예, 그 영향을 받아서 가격대들이 예, 올라가게, 이, 오르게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예, 이번에도 욕실 세정제, 그 다음에 엘오씨 연마 세정제, 엘오씨 다목적 세정제가 예, 가격대가 다 변경, 변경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가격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뭐 욕실 세정제는 뭐 욕실 세정제, 연마 세정제, 다목적 세정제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들처럼 이게 세척을 하는 세정제임에도 불구하고 예, 그리고 불구하고 예, 바이오캐스트 포뮬라 인증을 받았어요. 이 바이오캐스트 포뮬라는 암웨이에서 인증을 하는 거예요. 암웨이의 제품 중에 아, 이 가지고 있는 암웨이가 가지고 있는 품질 기준에 예, 맞는 제품들에게 달, 이, 붙이는 인증 마크입니다. 예, 근데 이 바이오캐스트 포뮬라 인증을 마크를 받으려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생분해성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자연을 훼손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물로 갔을 때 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물로 변하는 예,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생분해성을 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에만 저 바이오캐스트 포뮬라 인증이 붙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이퍼 초이스 인증까지도 받아서 이 원료들 자체에 다 안정성이 인증이 되는 제품들이라는 거죠. 예, 이렇게 우리가 청소하는 청소용 세제, 아주 쉽게 이 엘오씨 다목적 세정제를 설명, 제품에 대한 효능이나 성능, 기능, 그런 청소하는 기능성에 대한 설명을 하면 다들 어? 락스네? 라고 얘기를 하세요. 락스네. 예, 다목적 세정제는 다들 락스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예, 실제로는 락스와 다릅니다. 예, 락스가 아니죠. 예, 락스가 아니고 이거는 어, 락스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락스는 우리가 밀폐된 공간에서 예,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그 락스가 예, 이게 그 기화되면서 그 기화된 공, 그걸 우리가 마시게 되면 구토 증상이 난다거나 머리가 어지러운 증상이 난다거나 예, 몸에 이상 반응이 나거나 그게 더 심해지면 기절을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그 밀폐된 공간에서 청소하다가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락스하고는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다목적 세정제는 예, 물이 닿는 모든 곳을 세척하고 청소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전혀 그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문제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다목적 세정제가 있는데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기능성을 하나씩 추가가 되면서 연마 세정제가 예, 출시가 됐고요. 연마 세정제는 그 중에서도 금속 부위, 예, 우리가 그 수도꼭지가 있는 수전이라던가 아니면 싱크대 볼이라던가 뭐 이런, 그리고 어, 우리가 사용하는 냄비들, 예, 냄비 같은 거에 거기에 그름이 많이 앉았다던가, 예, 이런 부분들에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잘 때가 씻겨나갑니다. 만약에 그, 그게 너무 그름이 뭐 냄비가 타서 그름이 너무 많다? 그러면 얘를 먼저 좀 이렇게 발라놓은 다음에 시간이 지난 후에 닦아내면 아주 잘 닦이는, 예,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그러면 또 예, 자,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분해를 해서 예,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이 보시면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다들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다 예, 한번 닦아내면 거기에 물이 다시 닿으면 우리가 물때가 생기기도 하잖아요. 예, 거울 같은 거 닦고 나면 거울에 물을 이제 우리가 물로 헹궈내면 거기에 물이 마르면서 물때가 생기는데 예, 이 연마 세정제도 그렇고 욕실 세정제도 그렇고 예, 전혀 그 물때, 물때 같은 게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때도 세제도 흔적 없이 제, 헹굴 때 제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탁월하고요. 그런데 이 연마세정제 가지고 거울은 닦으시면 안 돼요. 경면 처리된 그런 부분도 닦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가 연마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시고요. 예, 그런 분, 그리고 이제 욕실도 우리가 사용을 할 때는 예, 이 욕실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물이 계속 다니까 찌든 때나 뭐 물때 이런 것들이 생기죠. 그리고 이 빨간색 곰팡이, 예, 아마 수도꼭지나 이렇게 이 욕조의 이 끄트머리, 예, 구석을 보시면 아마 잘 보이, 이런 그 붉은 핑크빛, 예, 핑크빛 곰팡이들을 보실 텐데 그게 곰팡이에요. 예, 그 곰팡이들을 보실 텐데 이 욕실 세정제를 사용하시면 그런 것들도 굉장히 빠르게 예, 제거하는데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제품은 예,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다목적 세정제도 희석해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예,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헹굴 필요가 없습니다. 예, 헹굴 필요가 없이 그냥 뭐 사용하시고 걸레 빠신 다음에 뭐 문지르시면 거기를 다시 뭐 어, 이게 세제로 닦았으니까 거기를 다시 뭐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거 없이 그냥 닦아내시면 거기가 아주 뽀득뽀득해지는 예, 그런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청소하실 때도 굉장히 편한 거죠. 두 번 닦아낼 필요 없이 한 번만에 청소가 다 끝나니까 예, 그렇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이 다목적 세정제의 가격이 잘못됐네요.
변경된 가격이 얼마인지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다목적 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판매되는 가격이 만 오백 원인데 천삼백 원이 올라서 만 천팔백 원입니다. 제가 아마 이 두 개가 같은 가격이 같아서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놓다가 예, 실수를 했네요. 예, 예, 그래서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만 오백 원이 예, 아까 보신 것처럼 만 천팔백 원으로 천삼백 원 예, 변화 오르게 됩니다. 지금은 여기서는 수정이 안 되니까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만 오백 원이 만 천팔백 원으로 천삼백 원이 오르니까 예, 이렇게 엘오씨 같은 경우에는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꼭 이렇게 이번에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구매를 해 두시면 음, 아무래도 예, 뭐 제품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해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원포 제품에서 가격이 또 조금 오르는 것 제품이 바로 이 엘로스 베베 슈트, 그러니까 기저귀인데요. 기저귀 중에서도 라지 사이즈가 가격이 제일 많이, 예, 퍼센티지가 가장, 가장, 가장 많이 오릅니다. 예, 그래서 이, 이 라지 사이즈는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십에서 십사 킬로그램, 지금 이제 막 걷기 시작하는, 그래서 이렇게 팬티형으로 되어 있어요. 팬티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자주 다루던 제품은 아니니까 뭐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보시면 예, 파워 순간 흡수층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파워 순간 흡수층하고 이렇게 보시면 듀얼 흡수 라인, 그래서 새지 않게끔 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주 편안하게 허리 라인이, 허리밴드가 예, 편안하게 돼서 아기들 기저귀 채우면 그 허리에 이렇게 자국 남잖아요. 예, 근데 그 자국이 전혀 남지 않게끔 아주 편안한 허리 밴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걷기 시작하는 아기들이 사용하는 제품 기저귀인데, 예, 그래서 여기 이제 허리가 좀 편해야겠죠. 그냥 편하게 걸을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이 안쪽은 바람이 좀 통해야죠. 안 그러면 거기에 짓무르거나 예, 발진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베이비 파우더 같은 거를 엉덩이에 항상 땀 차지 말라고 해주는데, 예, 이 제품은 뭐 물론 그거는 해야겠죠. 하긴 하지만 그러면서도 통풍이 잘 돼서 예, 이 통풍이 잘 되는 엠보싱 되어 있는 커버로 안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도 예, 에어터치 다리밴드라고 해서 걸을 때 좀 편하게, 예, 편하게 걸을 수 있게끔 예, 다리 밴드가 되어 있습니다. 왜? 걸어요, 걷는 아이들이니까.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패드가 아주 슬림해요. 아주 슬림해서 예, 이 걷는 아이들은 또 뭘 입죠? 옷을 입죠, 옷을. 예, 맵시가 나야죠. 옷을 입는데 바지 입어야죠. 예, 기저귀만 차고 다니지 않잖아요. 요렇게 뭐 한 달, <laughs> 뭐 한 달 무렵 아기들, 뭐 이런 아이들, 밴드를 차는 아기들은 아직 바지를 잘 아니지만 예, 이렇게 걷기 시작하는 아, 예, 그죠? 어디 나갈 때 이제 창피한 것도 알, 나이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지를 꼭 입히셔야 되는데 그럴 때 이게 기저귀 때문에 빵빵한 아이들 많잖아요. 예, 바지 입으면. 그런데 이 바, 이 엘, 엘로, 음, 엘로스 베베 슈트는 예, 여기가 굉장히 슬림하게 되어 있는 패드가 되어 있어서요. 그래서 옷 맵시가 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주 잘 떨어집니다. 소프트 이지 테이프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새롭게 바뀐 거예요. 새롭게 바뀌어서 아주 쉽게 떨어져서 이제 기저귀를 버리실 때 예, 다시 떼서 잘 말아서 다시 저걸로 이렇게 해서 마-, 하시면 그러면 기저귀가 탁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에 예, 소변을 봤는지 안 봤는지 뭐 우리 어머님들 맨날 이렇게 냄새 맡아보고 이렇게 만져보고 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눈으로 보셔도 알 수 있게끔 예, 이렇게 그래픽 타입의 소변 알림 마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보면 예, 여기에 이렇게 마크가 예, 선명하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어? 오줌 쌌구나. 그럼 이제 기저귀 갈 때 됐구나. 기저귀 때 갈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아주 신기하게 아기들은 예, 꼭 대변을 보면서 소변도 같이 보죠. 그래서 예, 대변을 <laughs> 보든 소변을 보든 소변 알림 마크가 이렇게 딱 띄어나서 예, 우리가 이 기저귀를 갈아야 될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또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적혀 있는 기저귀도 예, 아기들이 하고 있으면 걷, 걷든 아니면 누워있든 쓸리죠. 예, 피부에 쓸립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피부에 예, 상처를 내게 되는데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예, 그리고 또 여기 이게 만약에 여기에 어떤 화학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게 아이의 피부에 또 다른 무슨 영향을 미쳐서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죠. 그런데 예, 이 제품은 전부 다 더마 테스트라는 게 예, 피부 테스트를 얘기를 하는데요. 예, 피부과 테스트가 완료된 그런 제품들로 되어 있습니다. 기저귀 중에서 아이들의 피부까지 생각하는 기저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제가 찾아본 바에 의하면 예, 없습니다. 흡수력이 좋다. 예, 대부분은 예, 대부분 기저귀를 의 광고를나 다른 제품들의 기저귀 설명을 보시면 전부 다 예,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듀얼로 흡수 잘하고 예, 파워 순간 흡수층, 흡수를 잘한다. 흡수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하지만 이 엘로스 베베슈터, 그러니까 이 원폰으로 해서 암웨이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암웨이에서 요구하는 사항은 흡수는 기본이고 계속 얘기를 나누면, 예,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것들만 말씀을 드려서 L 사이즈만 말씀을 드렸지만 나머지 제품들도 전부 다 팔 퍼센트 이상 가격들이 오르고 있으니까, 예, 기저귀, 예, 미리미리 사용하신다면, 예, 사용하는 아기 있으면, 예, 미리미리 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삼월 일일부터 가격이 변경되는 제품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들 가격대가 예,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제품들은 전부 다 뭐 기름, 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예, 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포도씨유 세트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포도씨유 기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세제 종류들 있죠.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늘상 사용하는 거니까 늘상 사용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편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왜? 환경에 해가 되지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사람도 편하게, 예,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예, 미리 구매를 해두시, 뭐 만약에 지금 뭐 필요하시다 그러면 한 번도 사용해 보시지 않은 분들은 가격 오르기 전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은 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하나, 하나, 두 개씩 정도는 미리 구매를 해 두셔서 나중에 떨어지셨을 때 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 가격이 변경되는 제품들에 대한 온-, 이야기를 오늘 말씀드렸고요.